안녕하세요. 코아아이티 조피디입니다. 오늘 드디어 한 달에 한 번 있는 롱런치데이가 찾아왔어요. 점심시간이 무려 2시간, 유튜브 맛집 탐방 컨텐츠로 나가는 비용을 코아이티에서 대신 지불해주는 복지가 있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오늘이에요. 전 유튜브 컨텐츠로 해먹고 직원분들은 무료로 점심을 해먹고 너무 좋아요.
거기가 막 12,000원, 13,000원 그래요?
전 11,000원짜리 먹으려고.
<laughs> 맞아요.
저 13,000원짜리 골랐는데.
아, 메뉴 다 고르셨어요, 이미?
저 반반 반반 돈까스.
반반 돈가스.
돈가스 소바.
아, 싼 거 먹어야지. 배달돼야
제 앞에서 지금 배달 말씀하시는 거예요? 동기 씨 찍어도 돼요?
아, 그럼요.
마라톤 하세요?
네. 그냥 달리기 마라톤까지는 아니고 10km는 뭐 마라톤으로 안 치긴 하는데 이제 그 대회 종목에 있다 보니까 여자친구랑 이제 기념 삼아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.
네.
저번에는 5km 나갔는데 이번에는 같이 10km.
데이트로
그렇죠. 데이트 겸 운동 겸. 근데 요번에는 저번에는 신발 줬거든요.
하면 뭐 주는 거 있나요? 신발이요?
네, 런닝화 좀 싼마이긴 한데 약간 대충 입을 대충 신을 만한?
저는 예전에 좀 달리는 거, 그 달리는 것도 또 방법이 있더라고요.
네, 그쵸.
맞아, 맞아.
네, 그래서 어렵대요.
주법이 있어요.
네, 그 어려워서 그만뒀어요. 러닝화까지 다 샀는데.
처음에 이렇게 좀 연습해야 돼요.
근데 저도 막 했었는데 골반이 아파가지고
네. 호성 씨 운전 잘하시네요.
여기 약간 스릴 있어요, 여기.
호성 씨 오디오 좀 어떻게 많이 좀 쳐주세요.
힘들어요?
힘들어요.
근데 운전하느라 힘들어요.
직진, 직진.
전집중. 운전에.
네, 여기. 네, 여기에 세우시면 돼요. 저쪽에.
저기 자리에요?
네. 사람 많다. 빨리 가야 돼. 호성 씨 빨리요, 호성 씨.
어? 예약 안 했어요?
안 했어요.
여기 세울게요.
아, 진짜요?
네, 빨리요, 호성 씨.
이번 맛집은 오창에 있는 혜화당 경양식 돈가스라는 곳인데요. 경양식 돈가스에 환장한 사람으로서 여길 진작에 몇 번 와본 적이 있는데 먹어보니까 여기만큼은 한 분이라도 더 알아주셨으면 좋겠더라고요. 제 생각엔 직원분들이 많이 가보셨을 것 같았는데 의외로 안 가신 분들이 많더라고요, 이 세상에. 여튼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다시 찾아왔습니다.
이거 반반?
네.
이거 푸짐한데?
쫄면이 겁나 많아요.
쫄면 되게 많은데요?
진짜 엄청 많아.
맛은 경양식 돈가스 그 자체, 역시 언제나 실망시키지 않는 경양식이에요. 제 메뉴는 돈가스 김치볶음밥 세트였는데 경양식 돈가스와 김치볶음밥 조합이 정말 좋았어요. 이 김치볶음밥 왜 이렇게 맛있어? 또 김치볶음밥하고 쫄면은 양이 많아서 나눠 먹을 정도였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웨이팅이 있을 수 있다는 거, 물론 손님이 느리게 빠지는 편이 아니라서 많이 기다린 적은 없지만 직장 점심시간에 간다면 그래도 미리 전화해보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
맛있게 드셔보실래요?
지금 배불러가지고.
한번 이악 물고.
아, 맛있겠다.
뺏어먹는
<laughs> 불편하죠? 동시 맛 괜찮아요?
맛있는데요? 돈가스를 원래 좋아해가지고
저도. 저 경양식 진짜 좋아해요. 어디로 가죠?
차 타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말고는
호성 씨 차 타야 되는데 어떡해요?
아, 타요, 저.
<laughs>
비슷하게 생겨서 2,100인가?
호성 씨 그거 놓치면 저 일 못해요. 호성 씨 차 오니까 카메라 조심하세요.
나간 거 아니에요? 이 정도로.
오, 완전 잘하셨어요.
어.
Good.
미친 것 같은데?
오, 대박.
아, 고정이야?
다 고정해서
이거 잠시만 들어주시겠어요? 커피빵.
하는 거예요? 네, 하는 거예요?
자, 커피빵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지기 가위가위보.
어이, 이 사람들 뭐야?
어.
어이.
가위바위보!
가위가위보.
아, 나 진짜 3만 원, 진짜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<laughs> 종규 씨 잘 먹을게요.
오늘 그 회사 돈으로 먹은 거 뱉어버렸네?
종규 씨 잘 먹을게요.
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감사해요.
기분이 좋아가지고.
<laughs> 이거 종규 씨가 사시는 거잖아요, 그죠?
이 정도에서. 아, 그럼요.
<laughs> 자발적으로, 그죠?
그럼요. 자발적으로 산 거랑 다름이 없는데?
그쵸?
<laughs>
가위바위보 한 판 더 해봐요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이거 봐봐요. 저기 멀리 있는 거 봐봐. 먼저, 이거 봐, 이거 봐.
오, 뭐야?
고정돼요. 이거 봐. 선명하죠?
오,
백배.
대단하다. <laughs> 역시, 센스.
원래 사진 찍는 거 많이 좋아해가지고 이걸로 사진 많이 찍죠.
그렇게 사진을 찍으신다고요? 사진첩 좀 볼 수 있을까요?
네?
이상한 거 있는 거 아니죠?
그건 안 돼요.
서버로 쓸 거야.
서버용?
네.
서버용? 집에서?
네. 드래곤볼 할 거랑, 드래곤볼 해가지고,
드래곤볼이 뭐죠?
그 부품을 하나하나 이제, 중고로 <laughs> 하나 사가지고, 네.
해서 조립하시는 거예요? 서버용으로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?
개인적으로 이제 커뮤니티 운영 하려고, 커뮤니티 지금 제작 중이라서, 집에 가서 코딩을 하고 있습니다.
오, 종규 씨 브이로그 하시면 안 돼요?
저요?
할까요? 진짜?
5만 원 드립니다.
고양이도 있어요.
맞다.
고민돼요. 고민하긴 했어요, 근데.
아, 진짜로. 아, 브이로그 하시면은 고양이 있지, 달리기 취미 있지, PC 조립까지, 아, 베이스 있지.
서버
아, 진짜 좋을 것 같은데.
있어요, 네.
아, 정말이에요. 저 편하다고 이러는 거 아닙니다.
너무 속보이는. 너무 속보이.
<laughs> 긍정적인 답변 기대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종희 씨 미리 말씀드릴게요. 이게 화면 전환이 되면은 여기 뭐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게 비율 때문에 여기 양옆이 잘려요.
아, 네.
그래서 이 양옆이 좀 보인다고 생각하시고 찍으시면 돼요.
벌써.
저는 괜찮아요.
왜요?
제가 하면 안 돼요. 이게 좀 터져요.
왜요?
조회수 터져.
터지고 싶어요.
진영님이 한번 쳤었잖아요.
지금도 지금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.
그 뭐 다 빨간 줄이잖아요, 그것도.
원래 오,
진짜 다 본다니까요? 진짜 다 본다니까요? 재밌어가지고.
충성 구독자
<laughs> 아, 재밌어.
감사해요.
<laughs> 맞아요.
아니, 진짜, 아니, 진짜로.
근데 이전에는 이제 나레이션을 안 넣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것보다 확실히 오디오가 꽉 차 있는 게 재미가
오디오 최대한 채우려고 하고 있어요.
여자친구랑도 같이 봤어요, 그래서.
아, 좀 부끄러운데 좀.
테레비로 틀어가지고.
<laughs> 아, 개실망.
는
저 못 갔어요. 집에 있으면 게임하니까.
<laughs> 제가 해줄게요.
했어. 이거 처음에 왔을 때 대표님이 동씨 구독했어 안 했어?
똑같은데? <laughs>
안 했어? 야, 여기 신입 교육 좀 시켜라.
영상 찍고 보니까 대부분 영상이 기울어져 있네요. 아나. 여튼 이렇게 코아아이티 직원분들하고 점심시간에 맛집 탐방을 가봤는데요. 다음에는 다른 분들하고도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뭘 먹는 것뿐만 아니라 얘기도 많이 하니까 다른 분들하고도 같이 간다면 저는 보다 더 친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하고 친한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안 계시거든요. 다음 달 롱치데이가 오기 전에 빨리 다른 직원분들한테 치근덕 대봐야겠어요. 그럼 안녕.